처음 어땠는지, 처음 딱 맨 처음 딱 등장했을 때 그 감정들 어땠는지.
그러니까.
음.
맨 처음 등장했을 때 어, 약간 저는 조금 아쉬, 아쉬웠어요, 사실.
어. 왜, 왜, 왜?
왜, 왜?
뭔가 그러니까 이게 엄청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표정이랑 막 이런 것들 다 보고
음.
아,
그건 맞아.
싶은데 근데
음.
맞아, 맞아, 맞아.
그게 점점 더 멀어지는 게 조금은 아쉬운 느낌이
음.
맞아, 맞아.
조금 있었어요.
음.
그건 맞아.
음.
진짜.
뭔가 조금 더 피드백을 확실히 빨리빨리 주고받는 그런 주고받는 느낌이 어, 였다가 이제는 조금 더 넓어져서 이게 안 보이는 지경에 이르렀구나라는 좀 아쉬움이 처음에 들다, 들었다가 근데 이 광활한 약간 스케일에 또 압도당하는 느낌이
음, 음, 음. 음. 음.
맞아.
좀 있었어요.
맞아.
기가 조금 죽더라고.
어, 나도, 나도, 저도
어,
어, 그래?
그랬어. 나 처음에 나 그랬어.
어, 내가 와, 어, 죽을, 죽을 순 없지 하고 또 다시
처음에 딱 등장할 때.
그치, 그치.
어, 이겨야지, 이겨야지.
열심히 또 예, 이겨냈죠.
으아! 하고 불러야지.
이게 딜, 어, 뭐 딜레마 아닌 딜레마인 것 같은 게
맞아.
아,
한 공간에 더 많은 분들하고 있고 싶어.
맞아.
그러려면은 큰 곳에 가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 거리도 생기는 거고 그렇다고 그 작은 데에서 하면은 더 많은 마이데이를 못 만난다는 사실.
음. 맞아. 그러니까.
뭐 이게
어, 그치, 그치.
음.
예, 그거인 것 같아요.